11-6번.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이 있다 이랬습니다. 공비가 양수. 자, 조말이 없으면 뭐 부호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올 수도 있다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근데 일단 양수인 거를 선택하시오 하는 말입니다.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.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이 20. 그럼 주어진 조건 섭니다. 두 번째 항 더하기 그 다음에 네 번째 항 요 합이 20. 그 다음에 네 번째 항과 여섯 번째 항의 합이 80이다. 그럼 네 번째 항, 그 다음에 더하기 여섯 번째 항 합이 80. 그래가 AN하고 합을 찾아내시오 하는 말입니다. 자, 등비수열은 뭐하고 뭐로? 첫째 항과 공비 R 이놈으로 표현해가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등비수열은 나누기를 해가 찾아낸다 그랬습니다. 등차수열은 더하기 빼기, 등비수열은 나누기. 자, 식 세웁니다. 첫 번째 조건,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의 합이네. 그럼 두 번째 항은 AR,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은 AR 세제곱, 그놈이 20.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, 네 번째 항이니까 AR 세제곱, 그 다음 여섯 번째 항은 AR 5제곱, 그놈이 80. 자, 식 세웠고, 그 다음에 좌변끼리 나누고 우변끼리 나누고 이 말입니다. 됐습니까? 요때 요 좌변을 갖다가 인수분해를 합니다. 나누기를 할 거니까 약분을 해라 이 말이거든. 그럼 인수분해를 해가 곱으로 만들어야 약분이 될 겁니다. 이해됐지? 그럼 이놈은 뭐로 뽑아낼 수 있어? A, R 3개를 뽑아내니까 앞에는 1, 뒤에는 R제곱, 그놈이 50. 그 다음에 좌변 들고 오면서 나누는데 이놈도 역시 뭐로? AR로 뽑아내는 겁니다. 뽑아내니까 1 더하기 R제곱 요래 되네. 그럼 오른쪽 20으로 나눠주면 똑같이 나올 거다 이 말입니다. 됐습니까? 자, 약분. 갈로가 똑같으니까 지어주고, 그 다음에 A도 하나 지어주고 R도 하나 지어주니까 좌변에 남는 거는 R제곱이 남네. 오른쪽은 공 약분하니까 2분의 5 이 말입니다. 80이네. 50이 아니고 80. 그러면 약분하니까 얼마? 4 요래 되는 겁니다. 그래서 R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는데 R은 양수다 이랬네. 그래서 공비 R이 2 구해지는 겁니다. 이해됐지? 그 공비를 갖다가 여기든 여기든 잡아야 하는 겁니다. 여기에 2 잡아였고 여기에 2 잡아야니까 8A, 2A 합이 얼마? 10A. 그놈이 2식. 그래서 첫째 항 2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. 알겠지? 그럼 첫째 항도 2, 공비도 2인 등비수열의 일반항 이 말입니다. 그럼 일반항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 n-1제곱. 밑이 같으니까 지수법칙을 이용해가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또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 이랬네. 공식 외워왔지? 등비수열의 합공식. 공비 마이너스 1, 첫째 항 공비 한계수 빼기 1 요래 정리된. 분모가 1이니까 전개하면 2의 n 더하기 1제곱 마이너스 2, 요게 sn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자, 다시 등비수열은 주어진 조건을 A와 R로 표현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해가 나누기를 하면서 구해지는 겁니다. 알겠지? 그게 1번이었습니다. 자, 그 다음 2번을 별표를 치고 별표 많이 칩니다. 2번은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줄 겁니다. 기본적인 풀이와 그 다음에 또 간단하게 답을 찾아내는 것. 공비가 실수인 등비수열이 있다 이랬네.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5항까지의 합이 1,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이 33. 구하라는 거는 첫째 항부터 15번째 항까지의 합을 구하라 하는 겁니다. 그럼 일단 주어진 조건이 S5, 이놈이 얼마? 1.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의 합, 그놈이 33. 그래가 구하라는 거는 첫째 항부터 15번째 항까지의 합, 요게 얼마고 이 말입니다. 자, 조건이 두 개 주어지가 있으니까 또 첫째 항과 공비 R로 표현합니다. 자, 다섯 번째 항이니까 뭐가 돼? 공비를 R로 놓고 그럼 1-R 위에는 첫째 항, 그 다음에 1-R의 5제곱, 요게 1이다 이 말입니다. 맞지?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10번째 항까지의 합이네. 그럼 임마는 1-R 위에 첫째 항 1-R의 10제곱, 그 놈이 33 이 말입니다. 됐습니까? 이놈을 연립방정식을 푸는데 잘 봅니다. 요때 요 뒤에 조건에서 요 분자 갈로가 1 빼기 R의 10제곱 임마 합차로 인수분해 가능하지요? 맞습니까? 요 놈을 갖다가 합차로 인수분해 합니다. 그래 두니까 분모는 1-R, 그 다음에 위에 A, 1-R의 10제곱은 1-R의 5제곱에 그 다음에 1 더하기 R의 5제곱 요래 쓸 수 있는 겁니다.
이게 얼마? 33이다 이 말인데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요만큼을 잘 보니까 요게 앞에 주어진 조건이지. 요게 1이다 이 말이. 빨간 부분이. 그럼 결국 좌변은 이것만 남는 거지. 1하고 곱하는 거니까. 이해됐습니까? 그러면 결국 두 번째 요 조건에서 1 더하기 R의 5제곱, 그놈이 33. 그래서 R의 5제곱 이놈이 32다 이 말입니다. 이 말은 뭐를 5번 곱한 거? 2를 5번 곱한 거. 그래서 R값이 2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. 그 놈을 여기에 잡아여면 A값도 나오겠지. 알겠지? 근데 그 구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일단 5제곱의 값이 얼마? 32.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자, 구하라는 걸 적어봅니다. 15번째 항까지의 합이네. 그러면 이놈을 갖다가 식을 세우는데 1-R 위에 첫째 항, 그 다음에 1-R의 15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요때 요 또 분자 뒤에 갈로 이놈을 잘 봅니다. 이놈을 1 빼기 그 다음에 R의 5제곱, 그 다음에 세제곱 요래 쓸 수 있는 거죠. 그래 적어주니까 세제곱 빼기 세제곱 연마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. 맞습니까? 세제곱 빼기 세제곱 인수분해 할 겁니다. 그러면 1-R 분자가 A에 그 다음에 요 놈을 인수분해하니까 1-R의 5제곱 맞나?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, 곱해가 부호 바꿔준 거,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, R의 10제곱 요래 정리가 됩니다. 요거 인수분해한 겁니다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요만큼을 묶어버리면 금마가 문제에서 또 얼마? 1인 거지. 알겠지? 그럼 결국 구하라는 놈이 요 놈은 1이니까 1 곱하기 필요 없고 1 더하기 R 5제곱 더하기 R 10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. 1 더하기 R의 5제곱이 얼마? 32. 그 다음에 더하기 10제곱은 이놈 제곱이지? 그래서 32의 제곱 요거 계산하면 답이 나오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이게 본래 방법입니다. 됐나? 합조건을 쓰고 그 다음에 이놈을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앞에 거 이용해가 R5제곱의 값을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하라는 걸 또 식시하가 인수분해가 이 값을 이용해가 해결을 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래 적어야 됩니다. 됐지? 꼭 할 줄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앞에 등차수열에서도 이 방법이 나왔습니다. 자, 처음에 주어진 게 5개를 더한 겁니다. 두 번째 주어진 조건이 10개를 더한 겁니다. 그 다음에 구하라는 게 15개를 더한 거. 몇 개씩? 5개씩 늘어나네 이 말입니다. 처음에 5개. 그 다음에 10개니까 5개 늘어난 거지? 그 다음에 15개. 또다시 5개가 늘어난 거지. 이해됐습니까? 그래서 처음 5개의 합, 그 다음 5개의 합, 또 그 다음 5개의 합. 요 5개씩 더해준 합도 무슨 수열? 등비수열이다 이 말입니다. 처음에 주어진 게 등차수열이면 5개씩 더해준 합도 등차수열. 처음에 주어진 게 등비수열이면 5개씩 더해준 합도 무슨 수열? 등비수열 이 말입니다. 그럼 처음 5개의 합이 얼마라고? 1이라고 주어지가 있었고, 그 다음에 10개를 더한 게 33입니다. 그럼 10개 더한 거는 이 두 뭉탱이를 더한 거지. 근데 앞에가 1이니까 요 5개의 합은 32가 돼야 되겠지. 동글빼이가 뭐가 곱해졌어? 32가 곱해진 거지. 그러면 여기에서 요리 갈 때에도 역시 뭐가 32가 곱해질 거다 이 말입니다. 그럼 30인데 32를 곱하니까 요 5개의 합은 32의 제곱이네 이 말입니다. 근데 구하라는 거는 15개를 더한 거예요. 그럼 요 5개, 5개, 5개를 더하면 되는 거지. 1 더하기 32 더하기 32의 제곱. 아까 마지막 식하고 똑같이 나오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이거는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. 알겠습니까? 등차수열보다는 등비수열로 시험 문제 잘 나오니까 이걸 꼭 기억을 합니다. 개수가 반드시 어때야 돼? 같아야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자, 유제. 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. 첫째 항과 세 번째 항의 합이 10. 세 번째 항과 다섯 번째 항의 합이 90. 그럼 A와 R로 식 세우고 각각 인수분해가 좌변끼리 나누고 우변끼리 나누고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등비수열 해결하는 방법은 나누기다 이 말입니다. 그래가 A와 R 구해가 일반항과 합구하라 하는 겁니다. 풀어가옵니다. 그 다음 이놈도 첫째 항부터 세 번째 항까지 합이 7, 첫째 항부터 여섯 번째 항까지 합이 63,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구하시오. 임마도 A와 R로 식 세우면 되는 거지. 알겠지? 그래가 연립방정식 해가 A와 R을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 다음에 일반항 AN 구하라 이랬으니까 이놈은 A도 구하고 R도 구하고 그래가 SN 공식 쓰는 겁니다. 하셨겠지? 풀어와야 된대. 그 다음 자, 11-7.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주어지고 그 수열의 일반항 구해내시오 하는 말. 자, 앞에 등차 수열 마지막 부분에서 했는데 어떤 수열의 합이 주어지고 이놈을 가지고 AN을 구하라 이라면, 자, n번째 항까지의 합에서 n-1번째 항까지의 합을 빼면 마지막 n번째 항이 딸랑 남더라 이랬습니다. 기억나지요? 모든 수열에서 다 사용할 수 있다 이랬고, 근데 반드시 자, 요렇게 계산해가 구해준 일반항은 몇 번째 항부터? 두 번째 항부터 이랬습니다. 여기에 1을 못 잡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그럼 첫째 항은 어떻게 구한댔는데, 첫째 항은 주어진 SN, N 자리에 1을 잡아야 한 게 첫째 항이다 하는 거였습니다. 알겠지? 모든 수열에서 다 사용할 수 있다 이랬습니다. 자, 1번은 합이 요래 주어질 때 일반항 AN 구해봐라 이랬. 그러면 SN에서 SN-1을 빼는 겁니다. 자, SN은 주어진 거 그대로 3의 n제곱 마이너스 1 적어주고, 그 다음에 이놈은 앞에 n자리에 n-1 열라 이 말이지. 앞에 요 n자리에 뭐를 n-1을 잡아열아 하는 말이지. 맞습니까? 요걸 정리해라 이 말이지. 갈로를 풀면 뭐가 없어지? 마이너스 1 더하기 1 대가 요게 없어지지? 남은 걸 다시 적어주니까 3의 n제곱 빼기 3의 n-1제곱 요래 되고, 요 놈을 끝까지 어떻게 정리하는가 잘 봅니다. 앞에는 3이 n개 있는 거지. 뒤에는 3이 n-1개가 있는 거지. 그럼 같이 들어가 있는 게 n-1개가 같이 들어가 있고, 그 말을 뽑아내면 앞에는 3이 하나 남고 뒤에는 다 나갔으니까 1 이래 되는 겁니다. 이해됐나? 그럼 요 놈을 계산하니까 2. 그래서 2 곱하기 3의 n-1제곱, 요게 AN입니다. 근데 임마는 몇 번째? 두 번째부터 구할 수 있는 거고, 첫째 항은 S1 주어진 놈 n자리에 1 잡아야 하니까 3 빼기 1, 2가 되네. 여기에 1 잡아야 보니까 임마도 2가 되지? 요게 각해 나오면 첫째 항 지우고 이놈도 지우고. 됐습니까? 만약에 다르게 나오면 따로 적어주면 되는 거고. 알겠지? 1번이었고, 그 다음 2번도 합이 이렇게 주어지고 또 일반항 AN, SN에서 SN-1을 빼는 거. SN 주어진 거 그대로 2의 n제곱 더하기 1 빼기 앞에 n자리에 n-1 넣은 거 2의 n-1제곱 더하기 1. 갈로 풀면 1은 사라지고, 맞지? 남아있는 걸 다시 적어주니까 2의 n제곱 마이너스 2의 n-1제곱. 뭐를 뽑아내? 차수가 낮은 놈을 뽑아내는 겁니다. 알겠지? 2를 갖다가 n-1개를 뽑아내면 앞에는 2가 하나 남았고 뒤에는 다 나갔고 이래 되는 겁니다. 근데 요 놈이 1이니까 1은 곱하나 마나제? 요게 지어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내가 찾은 일반항은 2의 n-1제곱인데 이놈은 몇 번째 항? 두 번째 항부터 이 말입니다. 그럼 첫째 항은 또 S1. 요놈 n자리에 1 잡아야 하니까 3이지. 임마는 3. 근데 요 1 잡아야 하니까 1이지. 다르니까 요렇게 적어줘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. 됐습니까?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. 이해됐나? 마찬가지대. 똑같은 동작을 취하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 <clears throat> 요놈도 별표 하나 탁 치시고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주어지가 있습니다. 자, 어떤 수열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이 3 곱하기 그 다음에 2의 n제곱 더하기 k. 자, 요 수열이 등비 수열이 되도록 k값을 결정하시오 이 말입니다. 자, 등비 수열이 된다 이 말은 첫째 항부터 규칙을 따른다 이 말입니다. 알겠지? 그래 되는 요 k값을 결정해라 이랬는데, 자, 다시 등비수열을 조사를 합시다. 등비수열의 합은 1-r 첫째 항, 그 다음에 1-r의 n제곱 요래 된 겁니다. 됐지? 자, 잘 봅니다. 등비수열의 합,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따르는 그 등비수열의 합공식이 요놈인데, 자, 특징이 뭔가를 잘 기억을 합니다. n자리에다가 0을 대입을 해보면 얼마가 나올까?
본래 n자리 0을 못 넣지. 근데 특징을 찾는 겁니다. n자리에 0을 잡아야 보면 이놈이 0이 돼가 r의 0제곱 얼마? 1이 되는 거지. 그럼 요 갈로가 0이 돼버리는 거지. 분자가 0이 돼버리니까 n자리 0을 잡아야 하니까 그 값이 뭐가 돼? 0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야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을 따르게 됩니다. 알겠지? 요 놈을 잘 기억합니다. 본래 방법으로 하면 이놈을 가지고 AN을 구하고 그래가 S1하고 A1하고 각해 나와도록 K값을 찾아내는 겁니다. 알겠지? 그럼 귀찮으니까 여기에 바로 0을 잡아야 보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요 자리 바로 0을 잡아야가 2의 0제곱 1. 그럼 앞에는 3 더하기 K. 연마가 뭐가 돼야 돼? 반드시 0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럼 결국 구하라는 K값은 얼마? 마이너스 3 이래가 끝이 나는 겁니다. 이해됐지? 합이 주어졌는데 미지수가 들어가 있고 그놈이 등비수열이 되도록 이 값이 얼마고 이라면 n자리 0 잡아였을 때 이 전체가 반드시 뭐 0이 돼야 된다 하는 걸 기억을 합니다. 알겠지? 그래야 편합니다. 자, 등비수열의 합 n자리에 0 잡아야면 그 값이 뭐 나와야 돼? 0. 기억합니다. 알겠지? 아니면 본래 풀이대로 하면 이렇다 이 말입니다. 합이 주어졌으니까 AN을 구할 거다 이 말입니다. 이거 얼마나 귀찮습니까? 그럼 SN 주어진 거 그대로 3 곱하기 그 다음에 2의 n제곱에 더하기 k 그 다음에 빼기 n자리에 n-1 들어간 거 맞습니까? 빼니까 k가 없어지지? 그 다음에 이놈 빼기 이놈인데 뽑아낸데 3 뽑아낼 수 있고 2를 n-1개를 뽑아낼 수 있고 그래주니까 앞에는 2가 하나 남고 뒤에는 다 나갔네. 연마 1이니까 필요 없고 그래서 일반항 AN이 요래 되는 거지. 됐지? 근데 연마는 몇 장? 둘째 항부터 규칙이다 이 말입니다. 그럼 뭐 첫째 항은 S1이다 이랬지. 여기에 1 잡아야 하니까 뭐 6 더하기 K 요래 되는 겁니다. 근데 첫째 항부터 규칙을 따르려면 요래가 구해준 첫째 항이나 여기 1 잡아야 한 첫째 항이나 어찌 돼야 돼? 같아야 되는 거지.
맞습니까? 그래야 첫째 항부터 규칙을 따르는 등비수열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요 첫째 항 6 더하기 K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1 잡아야 하니까 얼마? 3이제? 이게 같아지는 K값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임마도 마이너스 3. 아까 그냥 0 잡아 0개 0이 되는 K값 마이너스 3 똑같다 이 말이야. 이해됐나? 이게 본래 풀이고. 됐습니까? 험난한 길을 가야 됩니다. 이제 은행 가서 이자 계산하는 거 나온. 이자 계산 잘해야 손해 안 보겠지.